우리 지역의 다양한 이슈들을 점검해보는 오늘의 이슈 시간입니다. 본격적인 봄철 성어기가 다가오면서 충남도가 오월 한 달간 불법어업 합동 지도 단속을 진행합니다. 충남도 이효구 어업지도선 운영팀장과 자세한 내용 짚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자, 먼저 이맘때가 되면 불법어업이 좀 더 성행한다고들 하는데 불법어업 합동 지도 단속 배경과 또 실태에 대해서 좀 짚어주시겠습니까?
예, 무주물격 성격이 강한 수산자원은 사유재보다는 공유재에 가깝지만 먼저 선점하고자 하는 의식이 어업인들에게 잠재되어 있습니다. 육상에서는 자기 것이 분명하게 정해져 있습니다만 바다에서 서식하는 수산자원은 내 것, 남의 것이 정해지지 않은 셈이죠. 그래서 경쟁적으로 먼저 잡아야 되고 많이 잡으려는 의식이 내재되어 있다 보니 불법어업이 아직까지도 행해지고 있습니다.
네. 예.
이에 일 년 중 오월은 대부분의 어패류가 산란하는 시기로 수산자원 보호를 위해 오월 한 달 해양수산부 주관으로 불법어업 전국 합동지도단속기간으로 정하고 관계기관과 협업하여 해상과 육상에서 불법어업에 대한 집중 지도단속은 물론 어업인 자율 어업 질서 정착을 위한 홍보 및 계도 활동을 병행하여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특히 우리나라 어선어업 생산량은 해양수산부 수산통계 어업 생산 현황에 따르면 과거 백만 통 이상 어획되어 왔으나 이천십육 년을 기점으로 구십일만 육천 톤으로 감소되었고 이천십칠 년에는 구십이만 육천 톤, 이천십팔 년 백일만 톤으로 전년 대비 구 점 이 퍼센트 증가하였지만 수산자원의 보호가 절실히 필요한 실정이 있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이번 불법어업 합동 지도 단속이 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궁금하고요. 주요 단속 대상으로 좀 어떤 것들이 있는지도 궁금한데요. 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우리 도에서는 국가 단속기관인 서해어업관리단 및 해경 등 유관기관과 긴밀한 협조체계를 구축하여 교차단속 및 합동단속반을 편성 운영, 운영하는 한편 관행적인 불법어업 행위에 대한 어업인 인식 전환을 위해 어업인 교육 및 지도 홍보 활동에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또한 불법 지도단속 효과를 높이기 위하여 해상뿐만 아니라 육상, 항포구, 내수면 또한 시군간 정보 교류로 입체적이고 전략적으로 불법어업 단속에 대응하고자 합니다.
네.
주요 단속 대상으로는 무허가 어업과 조업구역 위반, 포획 금지 체장, 금지 기간 포획, 허가구역 및 어구 규격 위반, 어구 사용량 초과와 불법 어구 적재 등을 꼽을 수 있습니다.
음, 네. 또 특히 서해안의 봄철 수산물 중 하나인 주꾸미에 대해서 지난해부터 금어기가 생겼지 않습니까? 이 내용도 좀 자세히 알려주시겠습니까?
네, 지난해부터 금어기로 지정된 쭈꾸미 금어기는 산란기 직전의 주꾸미와 어린 주꾸미를 포획하는 조업 및 낚시 행위가 성행하면서 천구백구십 년 대비 사분의 일가량으로 생산량이 크게 감소한 탓으로 산란기 직전의 어미와 성숙기에 접어든 어린 주꾸미를 보호하기 위해 도내의 어업인 및 낚시어계 등 이해관계자의 의견 수렴을 거쳐 지난해부터 시행하였으며 기간은 오월 십일일부터 팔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네. 네.
이에 오월 십일일부터 팔월 삼십일일 사이에 주꾸미를 잡는 행위를 위반할 경우에는 관련 법령에 따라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집니다.
네. 자, 그런데 이렇게 해를 거듭할수록 불법어업 형태가 좀 복잡해지고 또 다양화되고 있다고 하죠. 이에 대응하는 관리감독기관의 단속 방법 등도 좀 달라져야 할 것 같은데 좀 어떻게 보십니까?
네, 맞습니다. 불법 형태가 복잡하고 다양화되고 있는데요. 이 설명에 앞서 현장에서 고생하고 있는 어업감독 공무원과 유관기관인 해양수산부, 해경, 각 시군 등에서 관리감독하시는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네.
불법어업의 형태가 복잡하고 다양화되는 만큼 유관기관의 협업이 과거 단속보다 더 절실한데요. 예를 들어 해상에는 명확한 경계가 없다는 점을 들어 이루어지는 불법어업의 경우 중앙부처와 해양경찰들의 협조를 통해 단속을 시행하여 지역적이고 협소적인 단속보다는 보다 광역적, 포괄적 단속으로 대응할 방침입니다.
음, 네. 자, 그러면 혹시 뭐 기존의 단속 방법 말고도 좀 다른 지도 단속 방법으로 좀 어떤 부분들을 고민하고 있는지도 궁금한데요.
네, 아나운서님께서도 아시다시피 대부분 현장이라 하면 해상을 의미합니다. 저희는 해상 현장에서 불법을 단속하다 보면 한계에 부딪힐 때가 간혹 있습니다.
네.
이러한 한계의 보완 방법으로 육상에서 고속도로 단속, 미세먼지 단속 등에 실시하는 드론 단속을 해상에 접목하여 신속하고 현재 단속보다, 단속 방법보다 더 효과적, 효율적으로 단속을 진행하는 방법을 강구해 가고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현재 서천군 해역에 무분별하게 설치, 불법으로 설치되어 있는 어구 철거를 통한 행정대집행을 추진하고 있으며 지속적으로 어업인 지도 등을 통하여 준법조업을 할 수 있도록 다방면으로 수산자원 보호를 위하여 노력해 나갈 방법입니다.
네. 뭐 이런 단속도 굉장히 중요하겠지만 이 불법어업의 심각성을 좀 어민들이 스스로 인식하고 또 법규를 잘 지키는 노력도 중요할 것 같은데 뭐 어민들에게 마지막으로 뭐 전하고 싶으신 말씀이 한 말씀 있을까요?
예, 맞습니다. 단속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과거보다 현저히 줄어든 수산자원을 생각하고 이를 보존하기 위해서는 어업인들과 모든 국민의 협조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연근해 어업 생산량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팔십육 년 백칠십삼만 톤을 정점으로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네.
이러한 상태가 계속 지속된다면 가까운 장래에는 우리 국민들의 식탁에 국내산 수산물이 수입산 수산물로 대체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내가 좀 더 잡아야지가 아닌 나중에 내 자식과 후손들이 좀 더 잡을 수 있게 해야지 하는 마음으로 우리 모두 스스로가 관리자가 되어 수산자원이 넘쳐 풍요로운 우리 바다가 조성될 수 있도록 적극적인 관심과 협조를 당부드립니다.
네, 많은 분들이 동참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충남도 이효구 어업지도선 운영팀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